무선의 자유, 게임 소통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많은 게이머들이 한 번쯤은 케이블에 걸려 플레이에 방해를 받은 경험이나 팀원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아 아쉬웠던 순간들을 겪으셨을 텐데요. 이제 그런 불편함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 로지텍 무선 게이밍 헤드셋 LIGHTSPEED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내장 마이크로 팀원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며 장시간 착용에도 높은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뛰어난 음질까지 보장하니 더욱 생생한 게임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로지텍 LIGHTSPEED와 함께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만나보세요. 미래의 소리를 경험해보세요. 스타일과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무선 혁신. 스틸시리즈 Arctis Nova Pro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소개합니다. 게임 중 선 때문에 불편했던 순간이나 외부 소음으로 인해 집중력이 흐트러졌던 기억, 그리고 스타일을 포기해야 했던 아쉬움에서 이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스틸시리즈 Arctis Nova Pro가 제공하는 무선 연결로 선에 걸릴 걱정 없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장 마이크와 차음 기능이 외부 소음을 차단해줌으로써 최상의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교하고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스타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기회에 게임 플레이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바로 이 제품과 함께라면 가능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게임에 더 몰입하고 싶지만 케이블이 걸리적거려 불편을 느끼셨던 적이 있나요? 중요한 순간마다 소리가 끊겨 짜증이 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쓰리 무선 게이밍 헤드셋으로 완전히 새로운 게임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 점 사 점 사 기가 헤르츠 주파수 기술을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여 끊김없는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케이블 없이 자유롭게, 그리고 초경량 구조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쓰리로 진정한 게임의 자유를 만끽해보세요.